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영어 공책 쓰는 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영어 공책을 쓸 때 생각보다 많은 친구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짚고 넘어가고 어떻게 하면 정확하고 유창하게 영어를 쓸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started! 영어 공책일 경우 표지에, 학습지일 경우에는 grade의 학년, class의 반, name에는 이름을 써줍니다. Next, how many lines in the English notebook? 네, there are 1, 2, 3, 4. There are four lines. 네, 선이 모두 몇 개가 있나요? 네 개가 있죠. 아니, 선이 뭐 두 개가 있어도 되고 세 개가 있어도 될 텐데 왜 선이 네 개나 있을까? 네, 선이 많은 이유는 대문자와 소문자 크기를 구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선의 모양이 다른 선이 있어요. 어떤 선인가요? 네, 바로 아래에서 두 번째 선. 이 선이 여러분 영어 노트에는 아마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을 거예요. 네, 모양이 색깔이 다릅니다. 그럼 이 선이 왜 이렇게 모양과 색깔이 다를까요? 그렇죠. 이 선이 중요하기 때문이겠죠. 기준이 되는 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영어 대문자는 이 선 위에 쓸까요? 아래에 쓸까요? 네, 바로 위에 씁니다. 그래서 A, B, C, D, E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소문자는 어떻게 되나? 소문자는 여기 아래에 쓸까요? 아니죠. 소문자는 그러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A, B, C, D, E, F. 위에만 있나? 그러면 이거 빨간 선 밑에 여기 선은 필요 없네? 한번 A, B, C, D, E, F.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네, G가 이 기준이 되는 선 아래로 내려와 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래로 내려오는 소문자들을 위해서 맨 밑에 줄도 존재하는 거랍니다. 세상에는 이유 없이 존재하는 것은 없죠. 모든 것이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는 알파벳이 또 뭐가 있을까요? 네, J도 있고요. P도 있고요. Q도 있고요. Y도 있습니다. 네, 이런 소문자가 있기 때문에 이 기준선 아래에도 선이 존재하는 것이랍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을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친구들이 많이 하는 실수 number 1! 네, 이 선을 제대로 보지 않고 그냥 아래에 이렇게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것. 그리고 소문자를 쓸 때 A, B, C, D 하고 써줘야 되는데 F를 이렇게 살짝 공간이 있게 여기 공간에 있게 이렇게 쓴다든지 또는 G를 쓸 때 G를 해서 여기 밑에 이렇게 공간이 있게 쓴다든지 대문자를 쓸 때 여기 칸을 이 위에 두 칸은 다 채워줘야 하는데 예를 들면 여기를 다 채워주지 않는다든지 또는 대문자를 쓸 때 N 해서 대문자 N, 이 N이 어떤 모양이 되어야 하나요? 네, N은 여기 위에 두 칸은 완벽하게 이렇게 채워줘야 되죠. 이런 부분들이 생각 외로 잘 지켜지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J를 한번 볼까? J를 썼는데 이렇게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J, O, X. 네, X지요. 얘는 어떻게 써야 되느냐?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J를 써줘야 한다. 이런 부분들을 유의해서 영어 공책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교과서를 한번 보면요. 자, 교과서를 봤을 때 What grade are you in? 그런데 여기 보면 대문자가 What의 W, grade의 G, R의 A, U의 Y, I, in의 I. 문장에서는 맨 처음에만 대문자를 써줘도 되는데 왜 여기는 각각 단어마다 이렇게 대문자가 쓰여진 걸까요? 그건 바로 단어 내 제목, 타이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타이틀의 경우에는 이렇게 단어마다 대문자를 써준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러나 보통은 대문자를 쓰는 경우는 바로 문장의 첫 글자일 때입니다. 예를 들면 hello 라는 단어가 있을 때 hello, how are you? 라고 묻고 싶어요. 이 문장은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여기에 실수가 있죠. 문장을 시작하니까 얘는 소문자로 써야 할까요? 대문자로 써야 할까요? 네, 바로 이렇게 대문자로 써줘야 합니다. 친구들 중에 특히 실수 많이 하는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 문장 부호를 제대로 쓰지 않는 친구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안타깝게 시험에서 감점을 당하거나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I'm from Korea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I'm from Korea. 와, 다 썼다. 맞았다. 맞았나요? 빰빰. 빠뜨린 게 있죠. 무엇인가요? 네, 마침표입니다. 이 마침표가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완성도를 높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런 문장 부호라든지 이런 맨 문장 처음에 대문자를 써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사소해 보이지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디테일이 살아야 완성도가 높아진다. 다음으로 January, February, March. 네, 이런 month, 네, 달과 관련돼서 다른 문장 처음에 오더라도 단어 처음을 네, capital letter, 대문자로 써줍니다. 또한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이런 요일 같은 경우에도 네, 단어 처음을 대문자로 써줍니다. 그러면 It's Sunday 할 경우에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It's Sunday. 아, 다 맞았다. 맞았나요? <laughs> 네. 틀린 부분이 있죠. 어디인가요? 네, 먼저는 아유, 얘를 어떻게 써줘야 된다? 요일이기 때문에 대문자로 써줘야 한다. 그리고 마지막에 마침표를 찍어줘야 된다. 다음으로 Where are you from? 너 어디에서 왔니? I'm from Seoul. 네, 서울에서 왔다 라고 할 때 한번 문장을 써볼까요? I'm from Seoul. 맞았을까요? 아니죠. I'm을 이렇게 쓰면 되나요? 안 되죠. I am의 줄임 표현인 I'm 일 경우 이렇게 따옴표를 써줘야 하고요. I am from Seoul 할 때 이걸 서울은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단어 처음을 capital letter, 네, 대문자로 써줘야 하고요. 아, 이제 다 됐나요? 아니죠. 마지막 period, 네, 온점을 찍어줘야 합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주의해야 할 여러 가지 것들 알아보았는데요. 한번 정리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